오늘 저의 일정은 딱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만 보고 그 앞에서 차 한잔 마시고 그리고 돌아가는 거였습니다. 절대 이 박물관에 오려고 한 건 아닌데, 어떻게 버스가 딱 여기서 내려주네요. 내려줬는데 안 갈 수도 없고 이거 참 눈에 밟힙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이 바르셀로나는 8년 만인 것 같아요. 되게 오랜만인데 또 막상 와보니까 기억이 나네요. 그때도 더워가지고 저기 언덕 올라가는데 이거 맞나 아니냐 한참 고민하면서 걸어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오늘은 절대 걸어가지 않고 이 뒤로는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딱 여기까지입니다. 네, 카탈루냐 미술관에 왔는데 오늘 문을 닫았다네요. 지금 2시 반인데 이러면 되나요? 원래 안 여는 날이었던 걸까? 아니면 사람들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열었던 것 같긴 한데 <laughs> 여튼 열심히 걸어와서 추억 회상만 하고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려다보는 시내 풍경은 정말 멋집니다. <laughs> 역시 무계획은 차질투성입니다. 월요일은 휴무라고 합니다. <laughs> 어떻게 와도 딱 월요일에 맞춰서 보니까. <laughs> 그냥 올라와서 멋진 풍경 감상한 걸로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그냥 성당만 보고 가면 오늘의 할 일은 다 하는 거라 마음의 여유가 넘칩니다. 이 가방이 없으니까 정말 편하고 정말 몇 킬로라도 걸어갈 수 있어요. 가는 길에 오늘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습니다. 드디어 제가 원하던 모양의 샌드위치가 나왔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카탈루냐 미술관에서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그 이유가 있는데, 먼저는 걸어가면서 그냥 웬만한 건 다 볼 수 있어요. 비록 문은 닫았지만 구엘저택, 그 다음에 피카소 미술관 이런 것들을 그냥 걸어가면서 볼 수 있긴 해요. 문제는 문을 닫아서 못 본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옷을 한 벌 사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순례길을 걸으면서 입었던 그 옷들 뿐이에요. 근데 그 옷 가지고는 스위스 가서 조금 추울 것 같아서 긴팔을 좀 사고 싶어서 걷는 이유도 있습니다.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데 여성 옷들은 그래도 제법 열었어요. 근데 남성 옷들은 이런 데서 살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laughs> 또 그냥 이대로 가면 반팔 입고 스위스 가서 떨까봐 걱정이긴 합니다. 걷다 보니까 바르셀로나 대성당에 왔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멋지네요. <laughs> 이렇게 걷다 보면 여기저기 다 들리는 것 같아요. 여기 성당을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성당도 돈을 내야 한대요. 그래서 안 들어가려고요. 성당을 지금 수도 없이 들렀는데 또 들어가기에는 그렇습니다. 근데 밖에서 봐도 예쁘고 만족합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이 옷을 샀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옷들이 비싸가지고 그냥 기념품 가게에서 긴팔 팔길래 이 대문짝만하게 이 바르셀로나가 적힌 옷을 샀습니다. 예쁘고 말고를 떠나서 그냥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샀고 덜덜 떨지 않으려고 샀습니다. 한번 입을 날이 오겠죠? <laughs> 예. 와. <laughs> 풍선이 오래 갑니다. 여기는 카탈루냐 광장입니다. 어딜 가나 이 광장에는 비둘기들이 많아요. 야, 비둘기들이. 제가 어제 마음의 정리를 아주 잘했나 봅니다. 이 바르셀로나에 와서 <laughs> 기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음의 정리를 잘한 건지 바르셀로나가 좋아서 그런지 잘은 모르겠지만 여튼 잘 구경하고 있어요. 뼈 모양으로 외관이 장식된 이 건물은 까사바트요입니다.
저긴 까사밀라입니다. 저렇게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게 참 부럽네요. 아, 드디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왔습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저 끝에가 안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다 올라갔네요. 저번에 왔을 때 내가 다음에 오면 공사가 다 끝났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진행 중이네요. 진짜 만약 다음에 오면 그땐 끝나 있겠죠? <laughs> 이번엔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아, 가우디가 완성하지 못한 부분도 이제 정말 많이 완성해 가고 있네요. 오랜만에 밥을 먹고 싶어서 발견한 중국집에 들어가서 시켜봤습니다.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숙소 근처에 있는 공원에 와서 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무것도 안 하려고요. 어제도 아무것도 안 하려고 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걸어간 거리가 20km가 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려고요. 아침에 살짝 늦잠 자고 빨래해서 널어놓고 그 다음에 내일 이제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서 그거 어떻게 가는지 미리 와서 확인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양말 좀 사려고요. 양말이 제가 4켤레가 있는데 그 중에 3켤레가 구멍이 나서 이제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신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제 이것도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양말을 사려고 집 주위를 돌아다녀 봤는데 가게가 없어서 그냥 여기로 왔어요. 이 근처에서 한번 점심도 먹고 그리고 양말 우산도 사려고요. 양말 사러 왔다가 우산 어디서 파냐고 물어봤더니 꽃집에 가면 있대요. 그래서 꽃집에 왔더니 앞에 꽃만 살짝 있고 내부에는 이런 다이소 같은 데입니다. 오늘의 쇼핑 목록입니다. 오늘 가방 12유로, 양말이 이것도 할인해서 12유로, 이거는 5유로. 근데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같다는 게 양말이 비싼 건지 가방이 싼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오늘 사려고 했던 거 다 샀습니다. 오늘 점심은 빠리아 마이스코라는 음식입니다. 지나가면서 이거 항상 맛있어 보였는데 아마 지금 아니면 못 먹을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시우타데야 공원에 가기 전에 개선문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휑하게 있지만 멋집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보면 커다란 공원이 있어요. 오늘의 목적지는 저 공원에서 쉬면서 계획도 세우고 할 겁니다. 지금은 시우타데야 공원에서 앉아 있습니다. 피카소 미술관 예약을 했는데 입장하려면 시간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1시간 반을 기다려야 되는 데서 공원에 먼저 왔습니다. 공원이 크고 잘 조성돼 있어요. 정말 한 달 만에 쉬는 것 같아요. 어제도 쉰다고는 했지만 사실 쉰 게 아니라 열심히 하루 종일 뭘 했거든요. 근데 앉아서 생각하고 쉬는 건 오늘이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공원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길쭉길쭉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공원 가운데 이렇게 배 타는 곳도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왠지 메인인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쁜 분수대도 있습니다. 피카소 미술관을 잘 구경하고 가는 길입니다. 생각보다 작품들이 되게 많고 분류를 잘 해놔서 보기 아주 편했어요. 그리고 작품들도 많고 사람들도 시간을 나눠서 입장시켜서 너무 붐비지도 않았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게 구경하고 또 저기 기념품 가게도 이색적인 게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저는 자석만 하나 사가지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되게 눈 돌아갈 게 많이 있네요. 사실 이 반대편으로 보면 이 뒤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애들은 다 나와 있고 어른들은 다 맥주 한 잔씩 하고 있고. 오늘 점심은 거하게 먹었으니 저녁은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낮에 봤던 인앤아웃이 생각나서 햄버거집에 왔는데 역시 인앤아웃은 아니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지하철역인데 여기를 중심으로 쭉 저쪽에도 사람들이 있고 이쪽에도 사람들이 있고 저쪽에는 사람들 더 많고 이쪽에도 사람들이 있고. <laughs> 아, 사람들 진짜 많네요. 물론 문화의 차이겠지만 이 시간에 다 나와서 맥주 또는 커피 마시면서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저녁 7시 반인데 와, 사람들이 이렇게 다 나와서 벤치나 아니면 식당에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반이거든요, 오후. 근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앉아서 얘기하는 걸 보면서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저도 이제 평소에 가족이랑 좀 나와서 이런 시간을 좀 가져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집에 있는 게 너무 좋은데 또 이런 분위기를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꼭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가족과 같이 나와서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여유는 꼭 담아가고 싶습니다. 마지막 후식으로 이 넓적 복숭아를 먹어보겠습니다. 별로 관심은 없지만 또 안 먹으면 아쉬울 것 같아서 3개 사왔습니다. 납작 복숭아를 하나만 먹고 2개는 내일 아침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이 맛있어서 3개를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거리를 사러 다시 나왔습니다. <laughs> 물론 제 취향은 이 딱딱한 천도복숭아인데 이 납작복숭아도 맛있네요. 제가 젊었을 때 나왔을 때는 참 느끼지 못한 것들을 나이를 먹고 나오니까 보이는 것 같아요, 눈에. 더 잘하지 못한 것들, 또 더 잘해야 할 것들, 이런 것들만 계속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철이 조금 드는 걸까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정말 제 안에 잘 쌓여서 돌아가서는 더 나은 저의 모습으로 성장해 있길 정말 기대해요.